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에프엑스, 지엑스가 일로 시작하는 이 차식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거기에 다른 인수를 곱했을 때 이 식이 같아져야 한다. 그러니까 처음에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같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기 때문에 인수 두 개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지엑스도 이 차식이기 때문에 인수 두 개로 놓을 거고요. 에프엑스가 일로 시작하는 이 차식이다 라고 되어 있어서 x로 채워줄게요. 그러면 x제곱 이렇게 시작하게 되겠죠. 뒤에는 뭔지 모르니까 아직은 써놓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도 여기가 지엑스인데 일로 시작하는 이 차식이니까 엑스엑스 써놓으면 일 엑스제곱 이렇게 시작하게 되겠죠. 이 두 식이 서로 같아져야 하는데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좌변에 있는데 우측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채워주면 같은 인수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우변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좌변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 두 번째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채워주면 여기 같고 여기까지 같아졌네요. 세 번째 인수는 뭔지 모르기 때문에 플러스 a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외한 이 부분이 지금 에프엑스고요. 우변은 엑스 마이너스 이를 제외한 이 부분이 지엑스가 되겠죠. 문제에서 에프 일이 마이너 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의 x자리에 마이너 일 넣어보겠습니다. x자리에 마이너 일 넣으면 식이 이렇게 정리되고요. 이게 마이너 이여야 하기 때문에 식을 풀어주면 a는 일이라는 값이 나와요. 그럼 지엑스도 완성할 수 있겠죠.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a인데 a 자리에 일 넣어주면 지엑스가 완성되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지이이기 때문에 x 자리에 이 넣어주시면 정답은 삼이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